이거를 조금 각질 파일로도 좀 한번 좀 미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
예, 그리고 이렇게 물집이 터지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비누물로 깨끗하게 닦아서 향균 비누, 향균 향염 효과가 뛰어난 비누.
음.
음,
예, 이거 곰팡이균은 생존력이랑 번식력이 상당히 뛰어나요. 예, 그래서 향균력이 뛰어난 비누를 써서 <laughs> 닦아주세요.
빨래 비누 같은 거
닦기는 닦기는
깨끗하게 예.
발 샴푸 같은 거요, 그냥.
근데 이렇게 심각하게 뭔가 피를 보거나 이러지 않으면 엄청 아프거나 하지 않으면 신경 안
네.
생각,
쓰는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예. 되게 많아요, 그러신 분. 얼마 전에도 급하게 막 예약하셨다가 갑자기 또 지금 보니까 또 괜찮다고 그러면서 <laughs> 다음에 아파지면 다시 예약하시겠다고 그래가지고 알았어요, 좀.
음.
저도 이게 오히려 잘하고 나면 또 안 아파가지고.
네. 네.
네.
무서우시죠?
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너무 아프다. 안에 이렇게 누를 때마다.
지금 염증이 심하셔가지고 출혈도 벌써 나올 것 같고, 이런 경우는 또 이렇게 얘가 잘 뭐냐 붙이기 또 힘들어요.
음.
근데 어쨌든 전 노하우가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도.
음.
네, 천천히 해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그럼 발톱에 양쪽으로 이렇게 살을 파고 들어서 들어 올리는 건가요?
아니요, 살을 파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쵸.
발톱에 끼?
아,
발톱이랑 살 사이에 약간의 공간을 찾아서 거기서 끼는 거예요.
어,
네, 대부분의 공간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주로 하여튼 이거 하시면서 염증은 웬만하면 바로 괜찮아지실 거고요. 그래도 소염제 같은 거는 이렇게 사다가 하나 드세요.
음.
아니면 집에 뭐 다른 감기약이나 이럴 때 먹었던 항생제 같은 거 있으시면, 예, 그거 먹어도 이제 염증에 도움이 되시니까.
음. 음.
바로 이렇게 걷거나 뭐 일상생활에는 방해되잖아요.
전혀 지장 없어요.
다행히.
네, 오히려 더 시원한 느낌 드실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좀 이렇게 들어줘서.
네. 그러니까,
등골이 이렇게 아려.
네.
너무 아픈 쪽까지는 안 갈 거고요. 주변 정리. 염증이 심하시기 때문에 지금. 얘네 거치장이 없네.
<laughs> 갖고 올 걸 그랬네.
<laughs> 얘네 거치장이 없네요. 조금 잘라줘.
네네.
<laughs> 좀 잘라.
아까 자르고 올 걸 그랬어요, 세상에.
조금만 자르고 갈게요. 좀 나게. 한 여기쯤 잡을까 하는데 저쪽 괜찮아 보이네. 일단 여기쯤 잡을 거예요. 지금 아프세요 혹시?
아니요, 지금은 괜찮아요.
응. 찔리는 느낌 있으면 안 돼요?
아까 처음 들어올 때는 아팠어요. 찔렸어요.
그때는 찔리는 느낌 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네, 그럼 괜찮아요.
지금은 찔리잖아요. 그냥 들리는 느낌이죠.
네. 지금 이쪽 안쪽이 잘 이제 염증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프시니까 또 잘 안 보이시고. 근데 이미 지금 뭐 출혈 있고 머리 1번, 2번, 3번 다 똑같이 보다는 거죠?
뭐 모르겠어요, 이제는. <laughs>
네.
아우,
어떠세요?
지금은 찔리잖아요. 지금 아우, 지금 찔려요.
잠깐.
아우, 찔려요.
<laughs> 지금은요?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우, 찔려요.
잠깐. 자꾸 왔다 갔다 그러시네. 이거.
아, 아우, 아우, 너무 깊숙이 들어가요.
아, <laughs> 죄송해요. 아니, 아프세요, 여기가?
아, 아파요. 지금 아파요. 지금은 찔리고 있어요.
여기는요?
모르겠어요. 아우, 너무 아픈데. 아우, 지금도.
아까 중간쯤 괜찮았는데, 여기?
지금 괜찮아요.
아, 네, 그렇죠. 그래도 잘 참으시네요.
그런가요? <laughs>
괜찮아요.
앞쪽이 아프신가 보다. 딱 걸면 또 안에가 또 살짝 보일 거예요. 끝에가 보여야 되는데,
음.
이게 혼자 자르면서 옆에도 혹시 자르신 적 있으세요?
네, 가끔.
그 옆에서 옆을 혼자 자를 때 이게 이제 깔끔하게 이제 발톱이 얘가 이렇게 깊게 나 있는데 내가 옆에 이렇게 친다.
네.
그러면은 요렇게 있는데 이 끝에까지 안 보여서 중간에 치다가 그냥 마는 수가 있어요.
네, 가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이렇게 계단식으로 안에가 생기는 거예요. 뿌리 쪽에 계단식으로 삐죽삐죽. 그러면은 여기 겉에서 볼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깔끔하게 돼 있는데 여기 안에서 삐죽삐죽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밑에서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겉에 멀쩡한데 여기서 피가 나시는 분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푹, 여기가 엄청 길게 자랄 때까지 참다 오시는 분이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찔린 느낌 없으시다는 거죠?
네. 새로운 통증이었어.
그래서 아프세요?
조금요. 사랑니 빼는 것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
다 뺐어?
세 개 남은 거 세 개 뺐어. 하나 남았어.
세 개만 났어.
응.
어떠세요? 지금은?
땡기는 느낌이 나요.
그 땡기는 게 좀 아프세요? 아니면 그냥
아플 것 같아요, 곧.
이제
<laughs> 그 느낌이.
그러면은 살짝 보고 어느 정도 올라온 네.
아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모양 조금 부드럽게 해드릴 건데 살짝 진동감이 좀 이렇게 느껴져서 불편하실 수 있어요. 여기를 보이는 데까지는 자르셔도 돼요.
음.
근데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자르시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고객님께서는 이게 조절이 안 되시니까 항상 끝에가 보이게끔 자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셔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옆에가 이제 아까보다 더 잘 보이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아까보다 이렇게 끝에가 좀 보이거든요. 이렇게. 네.
네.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봐야지.
네.
보는 과정이 너무 아파.
아프죠, 아프죠.
네.
그래서 그만큼 올랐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 이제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까랑은 좀 다르실 텐데 아직 잘 모르시겠어요?
네, 그냥 살면서 처음 겪은 고통이라 너무 놀랐어요.
<laughs> 아, 그랬어요? 아우, 잘 참으셨네, 그러면.